저는 명지대학에서 오랫동안 기독교 신학을 가르치는 교수로 또 학교의 신앙적인 문제들에 대해 책임을 맡아서 일해왔습니다. 그리고 우리 명지대학교 교회에는 명지대학교에 소속이 돼서 협동목사로 이십삼 년을 지냈습니다. 교목시장하면서 용인 캠퍼스 대학교회인 배움의 교회가 상황이 좀 어려워서 제가 같이 겸직을 하기를 요청해서 지난 삼 년 동안 겸직을 해왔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우리 명지학원의 품에 와서 함께 은혜롭게 신앙생활 하기를 원하고 오셨을 텐데, 그동안 교육부 법령에 맞지 않게 우리가 법인 소속으로 돼 있다고 대학으로 편제를 해야 된다고 지적을 받아서 대학교로 전환되는 과정에 충분히 법인과 학교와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못 해드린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오해가 발생을 하고 많은 분들이 교회를 뺏기는 것 같은 박탈감을 갖고 그로 인해서 혼돈과 갈등과 상처를 받게 된 것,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로 죄송하고 또 미안한 마음, 또 아픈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오늘 학교를 대표해서 우리 박재현 부총장님이 지금 와 계시는데 예배 끝나고 한 십 분 정도밖에 안 될 겁니다. 그러니까 잠시 자리에 앉아주시면 대학교로 전환되는 것이 어떤 것이고 왜 전환돼야 되고 전환됐을 때 전혀 문제가 없던 것, 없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릴 것입니다. 조금만 시간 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행정 라인에서 있었기 때문에 저는 잘 모르고 있었는데 작년 말에 총장님이 찾아서 갔더니 지금 학교가 교육부의 지시사항을 그걸 실행을 해야 전문자 통합 같은 게 원활히 되는데 그게 잘 설명이 안 됐는지 교회에 혼돈이 오고 또 학교로 안 들어오겠다고 공동을 해서 이광훈 목사님 이름으로 오게 되니까 이건 정부의 지시를 또 학교는 따라야 되고 학교의 지시를 학교 기관은 그걸 호응을 해야 되는데 거부하는 형태가 되다 보니까 안타깝게 가슴 아프게 면직이 되는 일이 생겼습니다. 저는 사람을 그렇게 내보내면 안 된다고 저는 가서 두 번을 얘기를 했습니다. 이게 대학교를 제가 현재 담임 목사를 겸직하고 있는데 그렇게 해도 옛날 법원에 있을 때나 전혀 문제가 없는데 성도들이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만 설명을 하고 그 다음에 이광 목사님은 그대로 담임 목사로 봉직을 하는 게 좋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그리고 내 이름은 나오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나도 불편하고 괜한 오해들 생기니까 나 또 배움의 일을 그만두고 있을 수 있는 상황이 안 됩니다. 갑자기 지금 분위기 좋고 그런데 갑자기 떠나면 성도들이 또 얼마나 상처받겠습니까? 라고 했는데, 어, 일주일 뒤에 다시 만나자 갔더니 상황이 너무 어렵습니다. 목사님이 가셔서 어, 성도들이 잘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라고 해서 부득이하게 일월 일일부로 제가 발령을 받았습니다. 근데 교회 상황을 보니까 또 교회 시무장로님들과 또 이강호 목사님이 얘기를 하는 과정에서 삼월 말까지 시간을 요청을 해서 학교 쪽에 두 번이나 연기를 하고 어, 이제 와서 일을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여러분들은 중간에 사정을 다 모르시기 때문에 아, 그 오해도 있으시겠고, 있으실 거고 속도 상하실 거고 그렇습니다. 그럴 겁니다. 충분히 제가 이해를 하고 또 그런 마음을 학교와 법인에도 잘 전해드렸습니다. 이따 조금만 시간 내시면 그런 것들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이제 살아가는데 고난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속담에 가지 많은 나무에 바람 잘 날이 없다, 이런 얘기들이 있죠. 자식이 많으면 이 자식한테 무슨 일이 생기기도 하고 뭐 저쪽에도 생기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런 말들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요즘은 젊은 사람들이 아이를 안 낳습니다. 둘 낳거나 하나 낳거나 아예 안 낳거나. 근데 여러분들에게 물어보십시다. 자식이 없으면, 아이가 하나나 둘이면 인생이 편안합니까? 그렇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인생은 다양한 형태로 우리에게 고난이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문제가 없는 사람들이 사는 마을이 있는데 그 마을을 공동묘지라 한다, 이런 말도 있습니다. 오래전에 천구백삼십팔 년에 미국의 하버드 대학의 정신과 의사인 알리복, 알리복 교수와 그의 동료들이 궁금했어요. 인류 역사 속에 항상 우리의 관심이 뭡니까? 행복하게 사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행복의 조건을 한번 연구해보자. 특정 사람들을 정해서 그 사람들의 인생을 쭉 종적으로 따라가면서 어떤 요소를 갖춰야 행복할 수 있는지를 찾아보자 해가지고 천구백삼십팔 년에 시작했습니다. 그때 실험 대상이 하버드 대학의 이 학년이었던 이백육십팔 명, 그 다음에 또 뭐, 어, 그 도시 중심에 살고 있는 청소년들, 그리고 또 머리가 좋다는 또 그 여성들, 그런 사람들을 다 대상으로 했는데, 일단 하버드생들만 해도 그 이 학년 중에는 공교롭게 여러분이 잘 아는 존 에프 케네디 대통령도 그때 이 학년에서 거기서 포함이 됐었습니다. 하버드 대학, 대학생들만 예를 들어도 그들이 미국의 최고의 엘리트들이니까 인생이 승승장구하고 살 것 같았습니까? 그렇게 생각, 예상할 수 있지만 그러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존 에프 케네디 대통령만 해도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고 결국은 암살을 당하는 그런 어려움을 겪었죠. 어떤 사람은 정신병원을 드나들기도 하고 약물을 하기도 하고 인생이 힘드니까 다 굴곡진 삶을 살더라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우리 인생에는 문제가 오는 걸까요? 오늘 본문 구약 본문과 신약 본문은 그 이유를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구약의 본문은 집단적으로 당하는 재앙이고 고난이었는데 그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죄를 지음으로 당시 신바빌로니아 강력한 왕이었던 느부갓네살을 통해서 징계를 합니다. 육백오 년에 쳐들어와서 거의 속국화하고 그리고 다니엘과 여러 사람들 포로로 잡아갑니다. 그리고 다시 주전 오백구십칠 년에 또 쳐들어옵니다. 자기들의 그 요구대로 어, 하질 않고 이집트 쪽하고 이집트와 이 어, 경쟁 관계인데 그쪽하고 친해진다 그래가지고 쳐들어와서는 왕뿐만 아니라 왕후, 여러 왕족들, 그 다음에 귀족들, 기술자들, 많은 사람들을 포로로 잡아가지고 바빌론으로 끌고 가고 맙니다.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임합니다. 그게 오늘 읽은 본문입니다. 나라가 망했다고, 희망과 좌절 가운데 우리에게 재앙이 임했다고 하는 그 포로들에게 하나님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이것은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다. 이런 놀라운 얘기를 하세요. 너희에게 주시는 주는 너희의 미래고 희망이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우리 인간에게 재앙이 올 때 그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은혜를 품고 온다는 것입니다. 고난은, 아, 하나님의 은혜는 고난의 옷을 입고 우리에게 온다는 거죠. 두 번째 보면 예수님은 남의 자기 죄가 아니라 우리가 인생의 고난을 당할 때 그런 것 같이 남의 죄를 위해서 고난을 받는 거예요. 인류의 죄를 위해서, 인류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처참한 십자가의 고난, 이 재앙이죠, 한 개인에게. 여러분도 그러지 않아요? 여러분 잘못과 상관없이 가정의 구성원들 때문에, 자식들 때문에, 또 옆에 사람 때문에, 직장의 동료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려움을 겪은 것들을 많이 경험했을 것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여러분 마가복음 보면 팔 장, 구 장, 십 장에 세 번에 걸쳐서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길에 내가 예루살렘에 가면 사람들에게 넘겨지고 내가 처형당하겠지만 제삼 일에 부활하리라 라고 수난 예고를 하죠. 제자들은 그 말을 듣고 놀래서 나중에 결국 십자가에 처형되려고 하니까 다 도망가 버립니다. 예수님만 그 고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거대한 계획, 그것을 볼 수 있었기 때문에 십자가로 나아가서 십자가를 지십니다. 그리고 제삼 일에 부활하십니다. 인류의 모든 죄를 도말하시고 씻으시고, 우리는 고난이나 어려움이 닥치면 대부분의 심리적인 첫 번째 현상은 화가 납니다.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생겼을까? 분노하게 되죠. 여러분, 분노가 올 때, 화가 날 때, 어려움에서 화가 날 때 조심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분노가 차면 사탄의 도구가 됩니다. 욕을 하고 비판하고 또 이 일어난 일 모든 책임을 남에게 얘기하게 되죠. 그러면 본의 아니게 사단의 도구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그래서 예수님을 팔아버리기도 하고 도망가 버리기도 하죠. 예레미야 본문 앞에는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뭐라고 하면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에게 재앙이라고 좌절하고 화내지 말고 결혼도 하고 씨도 뿌리고 기도해라. 내가 듣겠다. 칠십 년 기간이 다 차면 너희들이 돌아오리라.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고난당할 때 이기는 방법은 고난의 옷을 입고 있는 그 안에 있는 하나님의 계획, 은혜를 믿음의 눈으로 발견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의 뜻대로 부르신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전화위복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경험 하지 않았습니까? 저는 숱하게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 로마서 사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아브라함은 희망이 없는 상황에서도, 자식을 낳을 수 없는 그런 희망이 안 보이는 상황에서도 그 믿음이 약해지지 아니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고난이 와도 저 고난의 고난이 하나님의 은혜를 감싸고 있을 것이다. 축복을 감싸고 있을 것이다. 이런 믿음을 우리가 갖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성숙한 신앙인은, 성숙한 사람은 문제가 생겼을 때 문제가 돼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를 통해서 배우고 성장하는 사람들.
저는 연말에 솔직히 화가 났습니다. 명지대에서 평생 봉사하고 일을 했는데 왜 나를 이렇게 어려운 붕괴의 현장의 교회에 가라고 하는가? 우리 행정부총장님도 있는데 저한테 그런 소리 들었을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주신 말씀입니다. 이, 이건 재앙이 아니다. 재앙이 아니다. 나의 평안이고 명지대학교 교회의 미래요 희망을 위한 것이다. 우리가 단순히 소속만 변경하면 되는데 그게 잘 충분히 설명이 안 됐기 때문에 이렇게 됐는데, 우리가 법적으로 문제가 없게 학교에 소속을 하게 되는 것은 교회가 안정적으로 지속적으로 유지될 수 있는 좋은 길. 여러분 중에는 교회가 뭐 박탈되는 것 같고 우리 것을 뺏기는 것 같은 느낌 들었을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생각해 보십시오. 지난 오십 년 동안 처음에 우리 유상근 장로님이 교회를 설립할 때, 명지학원을 설립할 때 그분의 복음전도가 너무 열, 그 복음의 열정이 뜨거워서 이 땅에다가 교회를 짓고 우리 교회 규정이 일, 일조에 있는 것 같이 명지학원의 모든 구성원들의 신앙교육뿐만 아니라 지역사회 복음전도를 위해서 교회를 짓고, 그때 교회 지을 때는 다 학교 돈을 들여서 지었습니다. 아이가 성장하면 부모에게 도움이 되듯이 고맙게 여러분들이 다 살기 바쁘잖아요. 저도 그때 마찬가지였습니다. 은행빚이 잔뜩 있었고 집 사느라고. 우리 집사람이 그러더라고요. 여보, 하나님 집, 집의 빚부터 갚는 것이 옳겠지요. 고마워, 그렇게 합시다. 그 적금 그대로 여기 넣었어요. 그 전에 또 약속헌금도 하고. 그래서 여러분들 심정을 너무 잘합니다. 우리는 가족이었어요. 명지의 가족이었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유상근 설교자님도 이 땅을 그냥 흔쾌히 내놓고 같이 교회를 지어서 우리 학교 구성원들과 지역 사람들이 같이 예배하고 복음전도 합시다라고 했던 거고, 지난 오십 년 동안 한 번도 간섭을 안 했잖아요. 다시 교회 질 때도 채플관을 지어서 학생들도 같이 여기서 하면 좋겠다 그래서 학교 돈에 많은 돈이 여기 교비가 투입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공식적으로 교육부에 보고된 것은 명지대학교 채플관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제가 교목실장인데 가만히 보니까 막상 지어놓고 나니까 학생들이 이거 오다가 길은 좁고 차들은 오가고 수백 명이 막 뛰어오고 오가다 보면 사고 날 것 같아서 제가 반대했어요. 아이들 못 보내겠습니다. 학교에다 강당 지읍시다. 학교에 또 돈을 들여서 강당을 짓고 그냥 우리 성도들이 그냥 성도들 우리 교회처럼 그냥 성도들만 이것을 사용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 입학식과 졸업식 정도를 명지대학에서 사용을 한 겁니다.
우리가 한 가족이었기 때문에 우리가 함께 교회도 짓고 그리고 이렇게 살아왔습니다. 지금 이제는 그 한 가족인 것을 공식적으로 이제 등록을 하는 것입니다. 호적 등록을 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 교회를 뺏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교회가 이걸 등록을 안 하게 되면 학교와 무관한 사람이 돼가지고 무단점거 상태가 되니까 이게 위험하게 되는 거예요. 나가라면 나가야 돼요. 여기 이화대학교 대신교회 상황을 여러분 보시잖아요. 대신교회 쫓겨났어요. 우리가 교회를 뺏기는 것이 아니라 학교로까지 우리, 우리 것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배움의 교회 제 담임 목사를 해봤잖아요. 학교의 모든 시설들을 마음껏 활용을 하는 것입니다. 각 운동장 새롭게 지금 잘 만들어놨는데 체육대회를 가서 하, 가서 체육대회도 할 수 있고, 교회 학교가 공간이 부족하면 교회 학교 강의실을 쓸 수 있고, 왜? 우리가 같은 식구이기 때문에 그런 권리, 자격이 생기는 것입니다. 다른 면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일을 여러분들이 너무 상처받아서 너무 죄송하고, 우리가 이제는 교회를 저와 함께 다시 세웁시다. 예전같이 오고 싶은 교회, 은혜로운 교회, 저도 담임 목사로서 책임을 회피하지 않겠습니다. 더 열심히 나와 설교하고 더 열심히 여러분들을 돌보며 섬기겠습니다. 그래서 이따가 우리 행정부총님 나와서 말씀하실 텐데 조금만 참아주시면 학교 입장을 책임자 입장에서 여러분들에게 전하겠습니다. 우리 오늘 종려주일에서 성만찬인데 성만찬 함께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